샬롬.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간으로 여호와 샬롬에 대해서 증거합니다. 샬롬이 필요한 사람들이 어떤 것일까요? 샬롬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특별히 샬롬이 필요한 사람들, 낙심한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 비전의 사람, 성령님과 함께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샬롬의 진정한 의미와 이를 다 누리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샬롬이란 뜻은 중동 사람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인사말의 하나입니다. Greetings입니다. 우리 말로 표현하면 peace be with you. 전쟁과 다툼 싸움 속에서 모든 것이 끝나고 나서에 돌아오는 peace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영어로 하는 peace보다 더 큰 의미들이 있습니다. 이 샬롬은 동사형이 아니라 명사형입니다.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완전한 건강함, 성취함 이런 뜻이 있어서 현대말로 바꾸게 되면 여러분이 잘 쓰는 웰빙이나 wholeness, integrity로 바꿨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존 더람이란 신학자는 어떻게 샬롬을 이렇게 정의를 했냐면 경험할 수 있는 충만하며 온전한 은혜의 상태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참 나름대로 잘 정리한 것 같습니다. 샬롬은 우리가 얘기하는 peace보다 더 크고 깊은 의미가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럼 샬롬을 왜 오늘 설교를 할까요? 그것은 대림절 둘째 주간에 예수님과 관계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뭐냐면 나와 여러분들에게 지금 고통받던 환경이 답답하던 진정한 샬롬을 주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샬롬에 주는 것을 어떻게 하냐면 누가복음 2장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평화, 하나님이 택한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평화를 주시기 위해서 메시아가 왔죠. 즉 메시아가 탄생이 샬롬인 것입니다. 예수님 자체가 여호와 샬롬, 평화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험하고 목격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이 평화, 평안이기 때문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요한복음 14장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여러분 이 마음에 이 말씀에 아멘 하십니까? 진정으로 습관적인 종교적인 행위로 아멘이 아니라 아멘이 터져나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걱정할 것도 많고 근심도 많습니다. 환경은 파도치듯이 늘 거칠게 옵니다. 예수님이 모르셨을까요? 하나님의 평안이고 평화인 그 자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끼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들이 평안, 샬롬을 누려야 될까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사사기 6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도전받아보기 원합니다. 낙심한 사람들이 평안이 필요합니다. 샬롬이 필요합니다.
사사기 6장에 보게 되면 금요일날 사랑방 예배에서도 증거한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 택한 백성들이 마음에 평화가 없고 쫓기고 다른 사람들에게 인사를 못하고 다른 사람의 슬픔을 보고도 울지 못하는 것은 뭐냐면 그 안에 평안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그럴까요? 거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중심적으로 하는 죄악으로 인해서 그렇습니다. 아무리 축복의 물이 많아서 이 탱크에 들어서 물을 마시는데 물이 내려오지 않을 때 뭐냐면 죄악이란 돌멩이 하나가 그 큰 축복의 통을 물 입구를 막아서 내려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의 선택으로 애굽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는데 그들이 좀 은혜로울 때는 축복받다가 조금만 잘 되거나 조금만 유혹이 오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우상을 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멸하진 않죠. 약속하셨으니까. 그래서 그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는데 너무나 악하니까 7년 동안 이방 백성들인 미디안 사람들에게 고초를 당하게 합니다. 빨리 깨달았으면 7년이 아니라 7개월 될 수 있고 7일이 될 수도 있겠죠. 돌아보셔야 돼요. 우리에게 평안이 없을 때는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어려운 환경으로 일하면 사람은 평안이 없습니다. 이민생활, 유학생활이 왜 힘든 줄 아십니까? 우리 다 알고 있습니다. 신분 문제, 물질 문제, 환경 문제, 사람 문제, 정말 우리가 살던 고향 땅에서 다 모든 것이 정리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노력해도 힘든데 여기는 그것이 아니라 맨 땅에서 처음부터 만들어 나가야 되는 비자 문제 하나 때문에, 종이 조각 하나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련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를 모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는데 파종할 때면, 곡식을 뿌릴 때 되면 남은 가지고 있는 마지막 남은 걸 뿌리는 거거든요. 파종 시가 되면. 그래서 곡식들이 자랄 때까지는 보릿고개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먹을 게 없죠. 근데 그렇게 파종할 때만 되면 이방 백성들이 한 백성이 아니라 미디안도 아말렉도 동방 사람들이 바닷가에 모래알처럼 메뚜기처럼 새카맣게 몰려와서 모든 것을 다 뺏어가고 양도 소도 나귀도 하나도 남기지 않습니다. 어려운 환경이 있으면 평안이 없죠. 이민생활, 유학생활에서 행복하다 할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 나를 이곳에 보내십니까? 원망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이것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일 수 있는 변장된 축복일 수도 있습니다. 고통스럽죠. 그러나 이 와중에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변장된 축복이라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힘드니까 세상 사람들은 세상에 나가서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선택이나 악한 행동을 할지 모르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궁핍함이 심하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궁핍함이 변장된 축복의 모습이 뭐냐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전에는 내가 외로워서, 전에는 가난해서, 전에는 몸이 병들었을 때 하나님 찾다가 조금만 낫게 되면 하나님 은혜를 싹 잊고 예배도 멀리하고 교제도 멀리하고 말씀 보는 것도 멀리하고 묵상도 멀리하는 그런 범죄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힘들어서 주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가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게 더 나을지도 모를 겁니다. 하나님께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두려워하는 사람들, 낙심한 사람들도 샬롬이 필요합니다. 부르시니까 하나님이 샬롬을 주죠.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차차합니다. 기드온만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을 때 보니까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뺏기지 않으려고 그래도 밀을 심었으니까 작겠죠. 포도주 틀에서, 포도틀이 작아요. 먹어봤자 한 끼, 두 끼, 세 끼, 일주일도 먹을 만큼 양이 되지 않습니다. 밀 타작할 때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시골에서 안 크셨죠? 밀이나 보리나 타작하면 큰 마당에서 타작을 해요. 타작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그게 얼마 되지 않는데 지금 포도틀에서 타작해서 한 끼 하루치 한 주 먹을 만큼 소망 먹을 만큼만 타작할 만큼 정말 사람이 두려워하는 겁니다. 환경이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지금 환경을 두려워합니까? 여러분의 직장 내에서, 여러분의 미래 환경에 대해서 또는 대인관계에서 두려워하십니까? 사람이 어쩔 건데 뭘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 얘기하죠. 권면을 하죠. 큰 용사여, 하나님의 택한 사람이여 하고 권면을 하면서도 힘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불러내고 또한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니 그것을 믿고 소망을 가져라 그렇습니다. 목회자의 설교와 똑같고 또 하나님의 목자들의 얘기가 똑같습니다. 힘들지만 소망을 가집시오. 근데 이런 소망의 말씀을 줘도 마음이 꼬여 있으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면 첫 마디가 뭐냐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사기 6장 13절에 기드온이 대답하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있었나이까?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데 왜 딴 사람들은 그렇게 펑펑펑 형통하는데 왜 나는 이렇게 힘들고 어렵고 외롭게 만드십니까? 왜 질병을 주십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애굽에서 이렇게 다 올라와서 기적을 봤는데 왜 그 기적들이 나에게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나에게 기적을 이루면 나도 하겠습니다. 조건절이고 따지는 거고 하나님이 어디 계냐 원망합니다.
세상의 마지막에 끝이 뭔지 아십니까? 막장이 뭐냐면 성도의 막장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이 막장입니다. 그것은 가장 위험한 것이에요. 큰 질병에 들었거나 시험에 빠졌거나 큰 물질의 어려움이 겪는 것이 인생의 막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부인하고 원망하는 것이, 그것이 문제가 됩니다. 이렇게 원망하게 되면 믿지 않는 악한 것들의 유혹에 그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이 사자가 얘기를 하니까 기드온이 뭔가 좀 달라요. 그러면서 조금 전에 원망했는데도 한 단계 달죠. 사인, 표징을 구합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메신저 사자면 내게 사인을 주십시오. 사인 와요. 영적인 사인들이 다 오게 됩니다. 깨닫지 못해서 그렇지, 여러분이 아침 해를 떴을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쓰는 사인을 보셨습니까? 왜냐하면 내가 이해할 만한 사인만 하지, 하나님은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크리스찬들에게 다양한 종류로 오늘도 어제도 내일도 표징을 이미 보여주셨어요. 영안이 눈이 닫혀서 깨닫지 못하는 것뿐입니다. 기드온은 지금 하나님의 사자가 앞에서 얘기를 했는데도 그 사람이 하나님의 메신저 사자인 걸 모르고 거기서 따진 것이죠. 표징 보여주십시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지금 나 지금 포도주 틀에서 오늘 먹을 밀가루 털고 있는데 빨리 가십시오. 당신 줄 것도 없습니다. 그럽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자가 그대로 침묵하니까 의심하면서 더러 겁이 나죠. 가장 연약한 순종을 하게 됩니다. 내가 예물을 가지고 다시 주께로 와서 주 앞에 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십시오. 여러분, 표징을 원하십니까? 표징을 원하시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시고 예물을 드리십시오. 내가 이건 일이 일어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내가 이것이 형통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줄 믿습니다. 표징 보여드립니다. 그러길 원하시면 예배에 먼저 예물을 드리시고 참석하십시오. 기드온이 의심하고 조롱하는 가운데서도 뭔가 껄쩍지근하니까 하나 조건을 걸죠. 내가 예물 가지고 다시 돌아올 테니까. 달려갑니다. 그랬더니 내가 너 돌아올 때까지 머무리리라. 우리 하나님은 정말 인내심과 자비심이 풍성하십니다. 의심하고 원망하는 기드온을 기다리겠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이 갑니다. 달려가면서 마음이 조금 달라졌는지 염소 새끼 하나를 잡습니다. 그리고 고운 가루, 에바 고운 가루 무교병을 만들어서 이스는 자는 빵을 만들어서 소쿠리에 담아서 국을 담아 다시 상수리나무가 갑니다. 염소 새끼 잡고 국 끓이고 하려면 시간이 얼마일까요? 두세 시간은 충분히 걸렸겠죠. 갔는데 그 여호와의 사자가 그대로 있습니다.
예물 드리고 갔죠. 만약에 의심했으면 어떨까요? 집에 있는 사람 보고 먹다 남은 식그릇, 밥그릇 하나 들고 다 쓰레기 남들 먹지 않은 더러운 거친 빵 하나 들고 갈 수도 있죠. 예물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물은 정성을 들이고 바치는 것이 예물인 것입니다. 기드온이 의심했지만 그는 염소 새끼를 잡았어요. 집에서 만들어 놓은 인스턴트 육개장을 들고 가는 게 아니라고요. 염소 한 마리를 잡아서 각을 뜨고 피를 빼고 고기를 삶고 그리고 무교병에 떡을 만들어서 양뿔에 들고 가는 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까지 사자는 어떤 특별한 모습이 아닙니다. 사람의 모습으로 왔는데 여러분 믿겠습니까? 딱 하나 그 사자가 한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라 그 한마디였습니다. 여러분에게 선포됩니다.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오늘 읽었던 교독문에도 하나님 말씀에도 선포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기드온은 의심하지만 자기가 할 수 있는 정결한 예물을 들고 찾아갔습니다. 근데 사자가 얘기하죠. 고기와 무교병을 가져다가 바위에 놓으라. 그리고 국을 부으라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생각은 뭘까요? 맛있게 드시고 축사할 수 있어서 축복 기도를 할 줄 알았어요. 식사잖아요. 음식이잖아요. 아브라함을 찾아온 세 천사들을 어떻게 접수했습니까? 아브라함이 열심히 양을 잡고 무교병을 드렸을 때 그들이 맛있게 식사하고 축복했거든요. 그랬더니 갖다 부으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물 드리는 것도 꺼려하는데 예물을 나름대로 열심히 드렸는데 바위인데 엎어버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멱살잡이 할지도 모르죠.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긴 줄 안 하고 멱살잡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기드온이 연약하지만 순종합니다. 뭐 때문에 순종했을까요? 하나님이 하셨던 것을 기억하는 걸 보고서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을 기억하는 건 뭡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기드온이 순종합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잡고 있던 지팡이에다 고기에다 손을 내밉니다. 얼핏 보면 마치 가스라이트처럼 막대기 지팡이에서 불이 확 나올 줄 알았는데 자, 다시 읽어보십시오. 됐더니 불이 바위에서 나옵니다. 모세가 반석을 쳐서 바위를 건드렸더니 물이 반석에 나왔는데 이번에는 물이 나온 것이 아니라 불이 나와서 그 정성으로 준비한, 나름대로 기드온이 정성 준비한 고기와 무교를 완전히 태웠습니다. 번제가 된 거죠. 무엇을 상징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부터 하나님께 드릴 때 완전히 태워서 내 것이 아닌 하나님만을 드리는 번제를 지금 그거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고 싹 사라졌습니다. 그때서야 기드온이 깨달았어요. 사람이 아니구나. 이거는 그냥 메신저는 하나의 사사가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메신저, 하나님이셨구나 깨달은 겁니다. 그가 슬퍼하죠. 내가 하나님을 봤으니 난 죽는구나. 왜요?
왜 울었을까요? 그 안에 있는 죄성이 다 드러난 겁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얘기했을 때 어떻게 의심하고 원망하고 조롱하고 회방했던 것들, 그 삶의 모든 물이 다 드러납니다. 축복받고 싶기를 원하십니까? 예물 드리십시오. 하나님께 예배 드리십시오. 그럴 때 복받겠다는 생각뿐만 아니라 내 안에 있었던 썩은 찌꺼기까지 다 드러날 때 그때가 시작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가는데 좋은 것만 보일까요? 다 쓰레기도 다 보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위로가 거기 있습니다. 기드온에 있던 성실한 모습도 있지만 더러운 모습이 다 보이는데, 근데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죄인이 하나님을 보면 죽었거든요. 모세로부터 시작해서 죄인들이 하나님을 보면 죽었습니다. 회개하지 않고 왔으면 다 죽었습니다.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잘못한 것이 있고 의심한 것이 있고 부족한 것이 있지만 죽지 않겠다. 비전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여러분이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새로운 비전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갔습니다. 아, 내가 죽지 않았구나. 그런데 그날 밤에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서 얘기합니다. 와서 7년 된, 하필이면 7년이 7이라는 숫자가 완성 숫자네. 7년 된 숫소를 끊어다가 네 아버지가 가족신으로 섬기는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 산을 찍어버리라. 이 사람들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인데 얼마나 타락했냐면 집안에 바알의 신을 섬깁니다. 바알이 무슨 신입니까? 풍요의 신이에요. 머니 머니, 돈 돈 돈, 건강 건강, 행복 행복. 그거를 하는 것이 바알의 신인 것입니다. 아세라는 여신이죠. 하나님의 백성이 집안에까지 신당을 저렇고 했던 겁니다. 그만큼 타락한 거죠. 그러고 가서 그 산성 꼭대기에다가 규례대로 모세에게 얘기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규례대로 그대로 번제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다 태우라는 것입니다. 화목제로 고기 잡아서 막 나눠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 드리라는 것입니다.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으려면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때, 드리자고 서원할 때 하나님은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비전이 뭐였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라가 비전입니다. 근데 우리 많은 이런 사람들 봅니다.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 Jesus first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는 사람들의 두려움은 여전히 있습니다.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여전히 사람들을 두려워합니다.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할까 두려워합니다. 기드온이 종 10사람 데리고 하나님께서 얘기하신 대로 하렵니다. 근데 아버지의 가문과 사람들을 두려워해서 그것을 대낮에 하지 못하고 한밤중에 은밀하게 합니다. 숫소를 잡고 자기 아버지가 섬기던 신당을 섬기고 허물어버렸죠.
참 의로운 일을 했죠. 새로운 신앙을 드러낸 겁니다. 이 혼탁한 세상에 나는 믿음대로 살겠습니다. 나는 크리스찬의 양심을 믿고 살겠습니다. 칭찬할까요? 아니요. 현대를 봐도 조롱하고 원망하고 훼방할 겁니다. 의인은 고난이 많습니다. 믿는 크리스찬들이 세상 사람보다 더 빨리 성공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쩌면 더 느리게 가고 어쩌면 성공하고는 거리가 먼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사도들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보십시오. 무슨 성공을 이 세상에 했겠습니까? 의인은 고난이 많습니다. 겁쟁이 기드온이 순종을 해서 정말 엄청난 일을 한 거예요. 바알의 신당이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냥 소 한 마리 잡았으면 소가 어디 갔냐 그러면 사자가 물어갔습니다. 거짓말할 수 있겠지만 이건 그건 아니잖아요. 바알과 아세라 상전이 나왔죠. 동네 사람들이 다 봤어요. 바알 제단이 파괴됐습니다. 아세라 여신이 찍혀버렸어요. 근데 그 보니까 그 찍힌 나무 위로 그 위에 송아지 한 마리가 해서 번제를 드린 게 보이게 된 것입니다. 재가 잔뜩 쌓였죠. 사람들이 묻죠. 누가 이렇게 했느냐? 그랬더니 요아스의 집안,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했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그러면 아, 우리가 잘못한 것을 누군가 이렇게 의롭게 말씀대로 살려고 이렇게 했구나 칭찬하고 도전받아야 되는데 악한 것들이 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다. 죽이라! 죽이라! 과거에 잘못한 것을 때 다들 그래요. 아유, 그럴 수도 있지. 잘못한 거 우리 그러잖아요. 다 친구가 돼요. 그러다가 아, 나는 과거에 잘못했지만 지금부터는 새롭게 살자 그러면 가장 가까이 있던 사람들이 너 이렇게 추하게 행동하지 않았냐고 손가락질하고 가장 먼저 나쁜 짓을 하고 험한 말을 합니다. 실수하고 연약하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새롭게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기드온이 새롭게 살려고 그러면 맞아 맞아 박수치고 우리가 힘들게 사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 믿음대로 살자고 그런 사람 없습니다. 세상 그렇지 않아요. 죽이라! 얼마나 잔인할까요? 나무 우상 하나 하는데 죽이라고 합니다. 근데 놀랍게도요. 여러분, 이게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늘 있다는 것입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그들의 미쳐서 날뛰는 동네 사람들이 죽여서 기드온이 죽을 수도 있지만 오히려 기드온은 아버지 요아스의 눈치를 봐서 하지 못하고 내가 분명히 하면 요아스 내 아버지가 나를 가만두지 않을 텐데 가부장제 시대 아닙니까? 요아스가 바알 신을 섬긴 걸 왜 그럽니까? 잘 먹고 잘 살고 편하게 먹으려고 바알 신을 신당을 집안에까지 세워놨는데 엎어졌는데 오히려 요아스가 얘기합니다. 너희가 바알을 위해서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했느냐?
사람의 손으로 바알이라는 신상이 넘어져 찍어지고 불타버렸는데 그 신을 너희들이 무엇 때문에 구하겠느냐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 손으로 무너진 신 때문에 만약에 싸우겠다면 내가 너희들과 싸우겠다. 내가 그 사람은 내가 죽이겠다고 오히려 아들을 변론하는 겁니다. 바알이 과연 신이면 신인 바알이 와서 그 신전을 파괴한 사람과 싸울 것이지 왜 너희들이 나서느냐고 얘기를 한 겁니다. 참 놀랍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살겠다면 보이지 않는 예비한 동역자들, 천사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기드온은 아버지가 어떻게 편들지 몰랐는데 오히려 아버지 요아스가 아들이 한 행동을 보고 돌이켰던 겁니다. 그래, 우리가 하나님의 자손인데 우상을 섬긴 것을 보고서 사람의 손으로 찍어 넘어가는 우상을 보고 왜 두려워하느냐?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환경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50년, 60년, 70년, 100년이면 죽었어 들어가라는 사람을 왜 두려워합니까? 어차피 우리는 이 땅 살다 고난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삶 이후에 영원한 천국에서는 그들은 접근도 못합니다. 기드온이 왜 믿음의 용사가 됐냐면 연약하고 하지만 그날에 영적 싸움에 승리한 것입니다. 지금 세상 살면서 우리가 치고받고 싸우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수없이 많은 크리스찬들 dignity를 가져야 될 많은 일이 도전이 옵니다. 그럴 때 지키십시오. 조금 늦게 하고 조금 덜 먹고 조금 힘들고 불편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크리스찬의 dignity를 지키십시오. 거짓말하지 마시고 악한 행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 바알 신과 싸웠다. 이겼다. 이만한 칭찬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돌아봤을 때 세상의 코로나 역병이 전 세계로 덮쳤다. 그런 전쟁 속에서도 마지막까지 빛과 소금의 역할한 하나님의 종이라는 그런 칭찬을 듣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드온이 칭찬이 뭐였습니까? 여룹바알, 바알과 싸워서 이겼다. 바알과 더불었다. 모든 사람들이 두려웠던 바알과 더불어 싸워서 이겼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은 낙심한 사람들, 두려워한 사람들에게 반드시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비전을 주십니다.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각자에게 믿음의 분량 따라 비전을 주십니다. 그리고 혼자 그 길을 가지 않습니다. 남편과 아내가 될 수도 있고 교회의 목자가 될 수 있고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 보냈던 것처럼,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처럼 나와 여러분은 결코 혼자가 아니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피스, 샬롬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누리며 즐거워하시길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샬롬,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비전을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그가 여룹바알 바알과 싸워 단쟁에서 승리한 것을 보게 됩니다. 말세 주말에 우리들이 믿음을 지키기를 원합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세상이 너무 거칠고 하나님이 어딨냐고 질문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런 역병이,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런 질병이, 하나님이 계시면 왜 이런 고통이 있느냐고 수없이 많이 질문합니다. 긴 역사 속에 그런 모든 불평과 원망과 답답함 속에서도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용서하시고 기다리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원망하고 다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그들의 마음을 여시고 오랫동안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인내와 자비하심을 깨닫고 함께 축복의 대열로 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